안녕하세요. 코인채널 TV 인사드리겠습니다. 요번에 설명드릴 코인은 비트코인이고요. 주말에 비트코인에 관해서 상당히 많이 저에게 문의가 들어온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김치코인이 워낙 불안하니까 김치코인들 정리하고 알트코인들 어느 정도 정리하고 아예 그냥 메이저 코인으로 가신 게 아니라 그냥 비트코인으로 그냥 비중을 실으셔가지고 아예 투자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지금 현재로는. 근데 갑자기 비트코인이 빠져버리니까 주말에 계속 빠졌죠. 게다가 일요일 날에도 또 악재 아닌 악재가 또 생겨버렸습니다. 바이낸스 쪽에서 이제 영국 쪽 요런 뭐 안 좋은 기사가 또 났죠. 새벽에 좀 났어요. 새벽에 나면서 비트코인이 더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하락을 했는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보시면 한 시간 봉으로 한번 볼게요. 계속 이렇게 하락을 하고 빠졌어요. 계속 빠지다가 어느 정도 어, 기사 내용이 뜨고 나서 조금씩 반대로 이제 저게 이제 기사가 뜨니까 이제 불안하게 사람들이 이제 더 빠질 거라고 생각하고 숏에 배팅을 엄청 많이 했어요. 이때 당시. 이때 당시 이제 숏에 배팅을 많이 했는데 중요한 거는 숏에 배팅을 많이 하고 나서 갑작스럽게 상승을 하기 시작했어요. 이때가 잠깐만요. 아침 여섯 시 한 반 정도였을 거예요. 제 기억으로는. 네 시간 봉으로 한번 볼게요. 한 시간 봉으로 한번 볼게요. 아, 삼십 분 봉으로 보면 되겠네요. 삼십 분 봉, 예. 요때 갑자기 여섯 시 삼십 분쯤에 갑자기 급상승을 하기 시작합니다. 비트코인이. 다른 알트코인들은 뭐 상승하고 자시고가 없었어요. 그냥, 어, 이런 식으로 보면 음봉이 상당히 많은 상태였는데 혼자 엄청나게 올라갔던 거죠. 많이 올라가면서 상승을 하면서 거의 사천만 원 가까이까지 갔습니다. 사천만 원 찍진 않았고요. 사천만 원 가까이 갔었는데 이제 오늘 장에서 사천만 원 찍고 이렇게 살짝 빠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정말로 무섭게 올라갔습니다. 진짜 제가 봤을 때 깜짝 놀랐어요. 비트코인이 이 정도로 힘이 좋았나 할 정도로. 요거 삼 분봉인데요. 계속 이렇게 끌어올렸습니다. 완전히 끌어올리다 다시 조정 주고 끌어올리고 요런 식이었는데 공교롭게 또 아침에 재탕을 또 한번 했어요. 이런 식으로 해갖고 영국 당국에서 거래 중지 지시 이런 식으로 해갖고 재탕을 또 한번 했습니다. 재탕을 하면서 지금 다시 올라가는 그런 거를 딱 막아버렸어요. 그러니까 참 신기한 게 재탕을 잘한다는 거예요. 중국권도 그렇고 뭐 이제 근데 이제 한 가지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거래소를 지금 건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코인으로 말하면 대장 코인이 비트코인이고 거래소로 따지면 바이낸스인데 대장을 하나씩 지금 계속 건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불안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변동성을 예전처럼 그렇게 크게 못하게끔 묶어버리는 거죠. 쉽게 말해서.
그래서 이제 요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은 불안한 그런 시장을 계속 유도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이때 상승 추세를 해서 분명히 사천에서 사천이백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마 어느 정도 롱으로 올라타신 분들이 상당히 많지 않나 해요. 근데 이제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거래소를 지금 건드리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나라도 업비트를 계속 건드리고 있죠. 그러면서 김치코인들 건드리고, 예를 들어서 해외 거래소 건드리고 막 이렇게 건드리니까 전반적으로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이 지금 상당히 많이 불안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지금 김포를 한번 보시면은 거의 뭐 안정화됐어요. 일 퍼센트대예요. 김포. 예, 예전에 뭐 한 거의 뭐 한 삼 퍼센트는 기본이었죠. 오 퍼센트에서, 그죠? 지금 보시면 거의 뭐 일 퍼센트대입니다. 이제 김포 자체가. 그러니까 이제 김포 부분은 거의 다 방향성은 잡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대형 거래소들을 이제 각 나라별로 건드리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기관 투자자들이 매집을 항상 해요. 이런 저점 자리가 오면. 근데 지금 또 가격이 어느 정도 올라가려고 하니까 또 이런 부분들 돌아가면서 계속 터뜨리는 거예요. 나라별로. 여태까지 조용하고 있던 나라들도 한 번씩 질른다는 부분이 상당히 좀 특이하긴 해요. 그래서 저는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에게는 꼭 구월 달까지는 좀 봤으면 좋겠다. 우리나라 제도권적인 부분이 어떤 식으로 방향이 잡히는지를 보고 신규 자금을 투자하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저는 사실상 구월까지는 지금 가지고 있는 그런 코인들의 수량을 늘리는 쪽으로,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수량을 조금 늘리는 쪽으로 생각을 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중요한 거는 거래소를 지금 이제 건드리기 시작했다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해요. 이거는 진짜 나라별로 계속 한 군데 한 군데 건드리다 보면은 그만큼
주식개미 채널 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어, 좁아지는 것도 있지만 반대로 풍선 효과의 역할도 있거든요. 나중에는 그게 엄청나게 크게 또 수급이 쏠릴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누가 이제 얼마만큼 견디냐 못 견디냐 그 차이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신규 자금을 투자하는 것보다는 조금은 웅크리고 있다가 나중에 안정화됐을 때 조금 내가 적게 먹더라도 안정화됐을 때 진입을 해서 조금 마음 편안하게 투자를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계속 첫 번째 질문이 지금 매수하면 안 되느냐는 질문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매수한다고 해서 물론 올라가 버리면 어쩔 수 없지만 그 떨어졌을 때에 대한 그 불안감이나 그런 걸로 인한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에요. 매일매일 핸드폰 봐야 되고 그런 부분이 많이 있는데, 진짜 내가 여윳돈이라고 생각을 하는 분에 대해서는 단 매수를 하되 분할로 내가 생각하는 금액의 거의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만 일 차적으로 매수를 하시고 그 다음에 빠졌을 때 분할로 조금씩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제가 좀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비트코인 같은 경우 지금 계속 아, 사천만 원 선을 지금 돌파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은 제가 개인적으로는 요 사천백만 원 선, 요 사천백만 원, 사천백팔십만 원 라인을 만약에 요번 주 중으로 만약에 이 금액을 터치를 해서 위에 안착만 된다라고 했을 때는 그래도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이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렇지만 요 금액 라인을 터치를 못한다면은 조금은 횡보를 계속 할 수 있어요. 밑으로 조금 하락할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많다라고 보여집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불리한 거예요. 이게 힘을 비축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힘있게 먼저 치고 올라가는 게 훨씬 좋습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그냥 계속 이런 횡보 자리보다는 횡보를 하게 되면은 세력들이 어느 정도 물량을 자기네들이 교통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 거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올라갈 때 오늘 아침에처럼 저렇게 강하게 반등이 계속 이어지는 게 오히려 수급이 붙고 좋은 방향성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이런 박스권 자리가 계속 이어지면은 오히려 조금은 하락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더 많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생각하셔서 대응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일봉봉으로는 지금 아직까지 사천대를 돌파를 못했는데요. 그래도 조금 지나고 나면 좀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주봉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보다는 조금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월봉, 월봉 또한 조금 매나 좀 아쉽죠. 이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사천만 원대를, 사천백만 원대를 안착을 하냐 못하냐가 상당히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호가창적인 체결 강도는 칠십육 정도 되고요. 그리고 지금 매수 물량보다는 매도 물량이 조금 많이 있는 상태네요. 지금 왔다 갔다 하네요. 지금 현재로는 계속 조금 힘겨루기 하는 그런 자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메이저 코인들도 다 음봉의 모양을 보이고 있고요. 알트코인들도 조금, 조금 이제는 알트코인들이 조금 움직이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 요런 움직임은 약간 좀 꼬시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느 정도 가격 올리고 세력들이 평균 단가를 낮추기 위한 그런 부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로는 조금은 눈치를 보는 것 같아요. 아마 한 열두 시 정도 넘어가는 상황을 봐야지 좀 방향성이 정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래대금순, 거래대금순으로 봤을 때는 음, 아, 유의 종목이 그래도 많이 좀 올라와 있네요. 거래 종목으로는 메이저 코인보다는. 오히려 차라리 거래대금 순으로는 좀 메이저 코인들이 좀 많아야 좀 좋은 거거든요. 근데 좀 그런 거보다는 유의 종목들이 지금 많이 잡히는 걸로 봤을 때에는 아직까지 수급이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잘 들어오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유의 종목 쪽으로 수급이 쏠렸다는 거는 지금 그만큼 저쪽에도 지금 좀 정신이 없겠죠. 지금 어느 정도 물량을 좀 올려서 털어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을 것이고, 왜냐하면 물량을 올린 다음에 떨어뜨린 다음에 저점에 잡아야지 코인 수를 늘릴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런 작업이 좀 이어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처럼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를 좀 올리기에는 좀 눈치가 보이니까 저런 식으로 계속 거래를 하면서 어느 정도의 코인 수를 늘리면서 평균 단가를 좀 낮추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가능하시면 진짜 내가 매수를 하고 싶다라고 하실 분들은 진짜 내가 가지고 있는 여윳돈, 그리고 두 번째로는 꼭 분할로 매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렸고요. 저보다도 더 잘하시는 유튜브님들 많이 계시니까 여러 영상들 참조하셔서 꼭 좋은 가격에 안전하게 매수 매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코인채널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